가방이 너무 무거운 선호를 만나러 가는데 오늘이 제 시험이랑 겹쳐가지고 어떻게 휴가 날짜가 필기시험이랑 겹칠 수가 있죠?
아, 더워. 더워.
감사합니다.
손선호. 아이.
어 잠깐만, 이거 뭐야 손목? 야, 손목 맞아 이거? 사람 손목 맞아 이거?
아니, 손, 손이 되게 두꺼워졌다.
내가 알던 큐팔이 아닌데?
아닌가?
아니야, 자기가 얇았어.
누가 봐도 휴가가 왔네?
봐봐.
안녕.
좀 더 올려주세요. 뭐야, 더치페이는 뭐야? 하고 싶은 게 있는데.
한입 쟁수다. 아, 더워. 더워서 한정거장 지하철 타는 사람들.
응.
응? 더워. 응.
응. 되는 이유가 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미쳐. 어. 어, 이제 먹으려고 목이 너무 타. 아, 붙었어.
아 그래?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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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안 돼? 생일 선물 줬어. 아니 아니. 키보드.
응? 뭐야?
아이패드 키보드.
응? 키보드?
아직 갖고 그리고 로카티.
뭐야, 고마워. 와, 귀엽다, 나 아!
그리고 달팽이 크림.
선생님.
저기 콜라겐. 팩. 이거는 갈 때 들고 갈 가방. 제 편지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선물. 가장 큰 거. 응. 자.
어? 응? 응, 고마워. 내 생일도 아닌데.
그래도 자기 챙겨준 거 고맙고. 응, 응.
고마워. 응.
응. 그래서
선물 공개 시간이야? 나도 편지랑 줄까?
그래.
나도 편지 줄게. 눈 감아.
응.
안 돼, 눈 감아. 짠!
뭐야?
짠! 눈 떠.
응.
왜?
뭐야?
<laughs>
뭐야? 음. 이 사과의 노예들.
어이.
<laughs> 고마워.
생일 선물.
응.
선우야, 뒤에 봐봐.
<laughs> 이러고 있어? 응, 고마워.
또 편의점 김밥 먹고 있어.
감사합니다.
음.
우동 시켰어요.
클렌징 오일.
아, 완전 살찌겠다. 야.
이. 진짜 귀여워. 옆방 가자, 옆방 가자.
엄청, 아, 오빠가 왜
아, 옆방 가자. 뭐야?
숙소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
하몽 메론, 크래커 치즈, 케이크. 그리고 치즈 네 종류랑 이건 여기서 받은 와인이랑 이건 치킨 와인 서비스로 받은 메론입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선호의 생일 축하했습니다. 축하해. 우리 선호 닮은 smile smile smile.
이 치즈가 진짜 맛돌이. 슥슥슥.
어, 잠깐만. 큰일 났는데 이거?
응. 조심해.
어.
선풍기의 힘을 보여줘. 와. 음.
안 돼요. 그러지 마세요. 찍지 마세요.
치마고 생각해보니까 바람은 안 불겠지 많이? 사탕.
잘 먹겠습니다.
음. 체인점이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음, 이 우산. 시원하게 비가 내리는 거 보이세요? 비 내리는 거?
수진 씨.
네? 네? 귀여운 것 같아.
나도 찍어줄까?
너무 귀여운 것 같지 않아?
어. 찍었어?
어, 이렇게 들어가.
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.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너를 좋아한다고.
난 언제나 그대 곁에.
나 언제나 그대 곁에.
저 벽을 무너뜨려
힘내! 와!
고질적인
음. 아! 여름 분위기. 질질질질질. 좋아. 음. 지금 현재 비와 여기 지도 가자. 출렁출렁 출렁출렁. <laughs>
어, 이상한 것 같아.
이야.
이야,
아이유님, 송중기님 <laughs> 결제하래. 내가 또 흘렸어. 짠. 엄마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세요. 이렇게 할게.
응. 아닌가?
아, 씨발.
첫 휴가 기념 말씀.
너무 행복했고요.
네, 행복했대요.
너무 소중했어요.
소중했어요.
음, 너무도 행복하고
음, 음,
너무 더웠어요.
맞아.
더운데 화를 안 냈어.
맞아. 음.
사랑해. 가자. 가자.
나갑니다.
냉장고 삽니다.
해장국 시켰습니다.
음. 아, 그 군대랑 이야기하면서 재혁이라는 이름이 진짜 많이 나온 것 같아.
재혁이가 두 명이.
그니까.
재혁이랑 칠?
어떤 재혁이?
둘 다 친한데.
응.
후반기 재혁이. 후반기부터 지금까지 자대까지 계속 같이 지내.
어, 그러네.
지금 무거워서 택시 나 오늘 좋지. 안녕.
시끄럽어.
응.
왜?
복귀하니?
아, 형, 저 오늘 복귀해요. 형 오늘 입대해요?
어, 나 오늘 입대인데.
<laughs>
오늘도 사복을 입고 들어갈 예정이고요. 다음 외출 외박을 위해서 사복을 챙기러 가는 선우의 모습입니다.
아.
갈게.
미쳐.
가기 싫은데.
하지마. 안녕. 잘 가.
재밌게
싫어. 가기 싫어. 싫어, 안 가. 안 가.
보고 싶을 거야.
응. 아, 그래도 갈게. 고마웠어. 행복했어.
나중에.
겸. 두둥 두두둥 두두둥 두두둥. 개봉식이 있겠습니다.
에이, 난 모르겠다.
빠바바 빰빠바빰.
빠라바람 빠바바람.
음.
This is Apple.
감사합니다.
Apple cancer.
어. 짜란. 샀습니다. 음, 고마워. 감사합니다.